인천 서구 석남동 정비공장 찾으시는 대표님들 주목하세요. 입지면 입지, 면적이면 면적. 모든 걸 갖춘 팩토리송 추천 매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먼저 대지는 350평으로 자동차 관련 시설로 허가돼 있어서 정비공장을 찾는 분들한테는 귀한 물건입니다. 1층은 185평으로 정비공장하기에 수월하게 공간이 되어 있고 2층도 70평으로 사무실과 고객 대기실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입구는 정면과 측면에 모두 위치하고 있어서 차량 진출입이 용이하고 마당이 넓어서 주차 공간이 좋습니다. 2층도 공간 분리가 되어 있어서 사무실과 고객 대기실 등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임대가는 1억에 월 700만원으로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대지 350평에 연면적 255평, 1층 185평은 층고가 무려 9m나 됩니다. 대형 리프트 설치? 문제없죠. 동력도 100kW로 넉넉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인허가 까다로운 자동차 관련 시설 정식 허가 매물. 지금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놓치기 아까운 이 매물, 팩토리송 공장 서구부동산에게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